앞 영상에서 붕소는 미량요소이면서도 작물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영양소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생장점에서 세포수를 늘리므로 뿌리, 줄기, 잎의 자람을 돕고 더구나 잎에서 만들어진 광합성 산물인 포도당을 필요한 곳으로 운반하니 열매의 비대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영양소입니다. 또 세포막 형성에도 관여하니 붕소가 부족하면 이런 자람과 비대의 문제가 생기지만 열매가 속이 비거나 검어집니다. 농사에서는 이 붕소가 녹아있는 광물질인 붕사를 이용하고 또 이 붕사를 염산이나 황산과 반응시켜 붕산이라는 비료를 만들어 사용하는데, 붕산은 토양살포에, 붕산은 관주나 엽면 시비에 이용합니다. 물론 붕산을 토양에 살포해도 되지만 값이 더 비싼 붕산을 치니 가격으로 치면 손해가 되겠죠. 붕소는 비료 외에도 우리 생활에도 많이 이용됩니다. 클린 성질과 탈취, 그리고 살균 살충 효과가 있어서 여러모로 쓰이고 있습니다. 붕사 비료를 밭에 뿌리면 땅속 미생물에 의해 비오쓰리 음이온으로 흡수되는데 다른 비료와 마찬가지로 건조한 땅에서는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리나 마그네슘, 칼슘과는 보완관계에 있고 같은 음이온인 인산이나 질산과는 경쟁관계에 있습니다. 질소나 가리 등은 피에이치가 육 점 오 정도인 약산성인 토양에 잘 흡수되어집니다. 그러나 붕소는 그보다도 더 산성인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 정도에 잘 흡수되어지고 토양이 알칼리성일수록 흡수가 잘 안 되어집니다. 붕소가 작물의 뿌리에서 흡수가 되어진다고 하더라도 칼슘처럼 식물체 안에서의 이동은 빠르지 않은가 봅니다. 그래서 토양의 밑비료로 살포되지만 엽면 시비를 통해 공급하기도 합니다. 붕소의 여러 성질 중 무엇보다 유념해야 할 일은 붕소는 미량 요소입니다. 더구나 공급 과잉되면 과잉피가 일어납니다. 그러니 많이 살포해도 십 아르당 일, 이 킬로그램 정도 소량입니다. 밑비료로 복합비료를 사용할 때는 많은 복합비료에서 마그네슘이나 붕소가 일정 비율로 포함되어 있으니 이때는 따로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미량이나마 붕소를 살포해야 하는데 워낙 소량이니 모래와 섞어 뿌리는 것이 골고루 살포할 수 있습니다. 농부가 아무리 토양에 붕소를 공급해도 앞 얘기처럼 건조하거나 토양의 피에이치가 맞지 않을 때는 흡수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가뭄이나 식물체 내의 더딘 이동, 또 긴급히 필요에 의해 엽면 시비를 통해 자주 공급되기도 합니다. 앞 칼슘 비료 영상에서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칼슘은 독불장군, 어느 영양소나 심지어 농약과도 친하지 않아서 땅에 뿌리든 엽면 시비하든 따로 시비한다고 하였는데 이 붕소와는 함께 쳐도 좋답니다. 더구나 작물이 광합성하여 만든 양분을 칼슘은 밤에 호흡작용으로 낭비하는 것을 막고 붕소는 신속히 열매로 옮기기 위한 상호 협동적이기 때문에 함께 살포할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는 칼슘은 다량 요소, 붕소는 미량 요소이니 오 내지 십 대 일 비율로 주는 것이 비율로는 맞습니다. 물론 붕소만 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함께이든 따로이든 합친 농도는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농도로 주는데 어린 잎, 늙은 잎에 따라 가감합니다. 붕소의 결핍은 붕소의 역할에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생장점에 붕소가 없으니 신초 생장이 정지되고 열매 비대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세포막 형성에 문제가 되니 무, 배추, 감자 같은 곳이나 과일에 잘 나타납니다. 무나 감자는 속이 비거나 시커멓게 변하여 가장 눈에 잘 띕니다. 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속이 단단하지 않고 이렇게 푸석푸석 코르크화됩니다. 감자이든 무이든 과일이든 결과물에 생기니 먹지 못하고 버릴 정도가 됩니다. 세포벽을 만들고 세포막에도 관여하는 칼슘이 부족해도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데 서로 혼동하기가 쉽습니다. 붕소가 부족하면 물론 잎에도 나타납니다. 잎끝 테두리가 타들어가거나 뒤틀립니다. 물론 신초가 나오는 생장점에도 결핍이 심하면 성장이 멈추다가 끝내는 고사하기도 한답니다. 자연 상태의 토양은 붕소가 부족하답니다. 그러나 요즘 복합비료마다 붕소가 들어있고 농부의 욕심으로 토양의 붕소가 과다 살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구나 붕소는 토양에서 용탈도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붕소가 열매 비대에 관여하니 잦은 엽면 살포도 과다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붕소 과잉 피해는 잎자루가 황화되고 잎맥을 따라 누렇게 변한다고 합니다. 작물에 따라서는 잎이 뒤로 틀리고 검게 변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심하면 신초 가지 선단이 검게 고사한다고도 하니 이는 결핍 증상과 혼동이 될 듯합니다. 방지 방법은 엽면 시비는 당연히 그 횟수를 줄이면 되나 토양에 붕소가 과다히 쌓여 있으면 석회를 넣어 토양을 중성으로 만들면 다소 흡수를 줄일 수 있다고는 합니다만 이건 탁상공론 같아 보이고, 그러나 아직 실제 농사 현장에서는 붕소 과잉에 의한 피해보다 붕소 부족에 의한 피해 사례가 더 많아 보입니다.
무엇보다 붕소의 역할이 광범위하고 중요하니 작물 재배 때마다 빠뜨리지 않고 시비하는 것이 중요하며, 또 이 붕소가 미량 요소임을 유의하여 지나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